이 문제를 풀기 전에 지난 강의에서 다뤘던 이천이십일 학년도 구월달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를 먼저 풀어볼 것을 권합니다. 왜냐하면 기본 개념이 비슷하게 활용되기 때문에 이 문제를 먼저 풀어보고 오늘의 이 문제를 다루게 된다면 문제에서 이런 부분이 의미하는 바를 이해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어, 최고차항의 계수에 대한 정보가 주어져 있네. 이 말은 에프엑스를 식으로 나타내라는 뜻이겠군. 자, 에프엑스는 y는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 자, 이렇게 나타내라는 뜻입니다. 이 그래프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이차함수 y는 지엑스의 그래프와 일치한다. 어, 이차함수 지엑스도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는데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됩니다. 따라서 지엑스는 마이너스 y는 자, 마이너스 x를 제곱하게 되면 그냥 x의 제곱, 마이너스 x가 되면 자, 요렇게 되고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b가 됩니다. 이때 방정식 에프엑스는 지엑스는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를 갖고 이건 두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뜻이네. 에프엑스는 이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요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고 지엑스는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이렇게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는데 방정식 에프엑스는 지엑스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기 위해서는 두 그래프가 이렇게 교점이 두 군데서 생겨야 된다는 거지. 요 교점의 x좌표와 요 교점의 x좌표가 바로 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되는 거야. 그럼 교점이 두 군데 생기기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말이지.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겠군. 그렇다면 그래프의 모양을 특정 지을 수 있는 단서가 주어질 텐데 자, 요런 느낌으로 문제를 봅니다. 여기서 잠깐 원점 대칭인 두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져 있다면 여기서 원점의 위치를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잠깐 생각해 볼까요?
이 두 꼭지점을 이용해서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꼭지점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상태에 있기 때문에 두 꼭지점을 연결한 이 선분의 중점, 바로 이 점이 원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좌표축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열린 형태의 그래프는 에프엑스, 닫힌 형태의 그래프는 지엑스. 교점이 이렇게 두 군데 있고 교점의 x 좌표가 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 이 중에 베타가 더 큰 수니까 여기가 베타 값, 여기가 알파 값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문제를 보니까 새로운 함수 에이치엑스에 대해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알파, 베타를 기준으로 해서 x가 알파보다 작거나 x값이 베타보다 큰 범위에 대해서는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따르고 알파, 베타 사이 값에 대해서는 지엑스라는 함수를 따르는 그런 함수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즉, x가 알파보다 작은 범위, 베타보다 큰 범위에서는 이렇게 열려있는 함수의 그래프를 따르고 요 사이 범위에서는 닫혀있는 함수의 그래프를 따른다는 겁니다. 즉, 그래프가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요런 형태를 갖는다는 거죠. 자, 알파, 베타를 기준으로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자, 이 그래프의 개형이 바로 에이치엑스의 그래프가 된다는 겁니다. 이때 함수 에이치엑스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방정식 에이치엑스는 에이치베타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고, 자, 이 말은 y는 에이치엑스라는 이 함수의 그래프와 y는 에이치베타 이 함수의 그래프는 교점이 세 개라는 뜻입니다. 자, h베타, 즉 이 베타의 함수값을 만일 k라고 한다면 h베타 값은 k, 즉 y는 k라는 상수 함수, 이 함수의 그래프는 x축에 평행한 직선입니다. 즉 이 점을 지나면서 x축에 평행한, 자, 이런 직선이라는 겁니다. 자, 에이치엑스라는 이 함수의 그래프랑 이 직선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야 한다는 겁니다. 어? 지금 현재는 교점이 한 군데밖에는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정보를 이용해서 두 함수의 그래프를 다시 그려봐야 합니다. 자, 열리고 닫히고 열리는 형태의 에이치엑스 그래프랑, 자, 요 점을 지나는 직선과의 교점이 세 군데 생기려면 아마도 요 교점이 요 교점보다 위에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말이죠. 그리고 이 꼭지점이 교점보다 왼쪽에 있어야 할 것 같죠? 그래야지 열리고 닫히고 열리는 에이치엑스 그래프랑 요점을 지나는 직선과의 교점이 세 군데 생길 것 같습니다. 자, 이때는 두 꼭지점을 연결한 이 선분의 중점, 자, 여기가 원점이 될 겁니다. 자, 열리고 닫히고 열린 이 함수의 그래프와 요점을 지나는 직선과의 교점이 하나, 둘, 세 군데. 요 세 교점의 x좌표가 하나, 둘, 셋. 요렇게 세 개가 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 점의 x좌표는 알파. 자, 그런데 세 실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가 된다고 하네요. 자, 여기, 여기 베타까지 합한 값이 마이너스 사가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정보를 이용하려면 네모값과 이 별표값을 구해내야 합니다. 자, 우선 이 두 점은 이 그래프, 즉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입니다. 즉, 꼭지점을 지나는 자, 이 대칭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대칭축의 방정식은 자, 이분의 a가 됩니다. 이 값이 이 둘의 정가운데 값, 즉 평균 값이 된다는 겁니다. 자, 별표 더하기 베타 나누기 이. 이렇게 둘의 평균에 해당하는 값이 이분의 a가 된다는 겁니다. 별표는 a 마이너스 베타. 자, 요 값은 a 마이너스 베타. 이번에는 자, 요 네모값, 요 점이 지나는 자, 이 그래프를 보니까 요 점과 요 점이 이 그래프의 꼭지점을 지나는 자, 이 대칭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 되는 위치에 있죠. 자, 이 그래프, 이 그래프의 대칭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이분의 a, 즉 네모와 베타의 평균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a, 네모 더하기 베타 나누기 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된다는 겁니다. 네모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베타, 요 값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베타. 자, 요거, 요거, 그리고 요거. 이 셋을 다 합한 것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베타 값이 마이너스 사. 따라서 베타 값은 사. 요 값이 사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잠깐 어, 베타 값을 알면 알파 값도 알 수 있겠는데, 자, 알파 값은 얼마가 될까요? 자, 요 점, 그리고 요 점은 에프엑스 그리고 지엑스와이의 교점입니다. 그리고 알파, 베타는 두 교점의 x좌표입니다. 자, 교점이라는 것은 에프엑스라는 그래프 위에도 있고 지엑스라는 그래프 위에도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요 점을 에프엑스 위의 점, 요 점을 지엑스 위의 점이라고 생각해보면 이 두 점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위치에 있는 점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요 점의 좌표를 사, 자, 네모라고 하면 이 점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위치에 있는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네모 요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 네모 값을 알 수 있는 힌트가 또 한 번 주어질 테고, 이 두 점의 좌표를 모두 구할 수 있게 되면 이 두 점을 에프엑스 또는 지엑스에 대입해서 A값과 B값을 모두 구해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요런 스토리로 문제를 풀 수도 있고, 이 두 점의 요 좌표가 이 연립방정식의 해라는 점을 이용해서 문제에 접근해 볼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에프엑스는 지엑스, 자, 요 방정식의 해가 사와 마이너스 사잖아요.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b. 이항하면 이 x의 제곱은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비. 따라서 x의 제곱은 마이너스 b. 자, 이거의 해가 알파, 베타라는 겁니다. 이 알파 값은 마이너스 사, 베타 값은 사입니다. 어쨌든 제곱하면 십육, 이 값이 마이너스 b. 그러므로 b 값이 마이너스 십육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일단 이 b 값은 마이너스 십육이 나왔습니다. 자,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두 번째 조건을 봅니다. 함수 y는 에이치엑스의 그래프 위의 점 중에서 y좌표가 음의 정수인 점의 개수는 열다섯 개이다. 이 점의 y좌표에 관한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즉, 이 네모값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다는 거죠. y는 에이치엑스 이 그래프 위의 점 중에서 y좌표가 음수가 나오는 점들은 자, 여기에 있을 겁니다. 이 중에 음의 정수가 나오는 점은 y좌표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이 두 점, 마이너스 이가 되는 두 점, 마이너스 삼이 되는 두 점, 자, 이렇게 두 점씩, 그리고 마지막에 한 점, 이렇게 열다섯 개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이 점을 제외하고 열네 개의 점이 여기에 있어야 합니다. 이쪽 위에 일곱 개, 이쪽 위에도 일곱 개, 열네 개, 이 점까지 열다섯 개. 자, 그럼 이 점의 y좌표는 얼마가 돼야 할까요? 마이너스 팔이 돼야 할 겁니다. 자, 이 둘 중 하나를 대입하면 a 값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팔은 사의 제곱, 십육 더하기 사 에이 마이너스 십육. 사 에이는 팔, 따라서 a 값은 이. 요 값은 이가 나왔습니다. 정리해보면 에이치엑스는 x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십육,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또는 사보다 큰 경우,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십육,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 따라서 에이치 이 더하기 에이치 오의 값은 삼십오가 나옵니다.